딸기 먹방하면서 잡담. 오늘 준비한 딸기부터 보시죠. 냉장고에 있었는데 살짝 얼었나? 괜찮네요. 어제 부반장 선거에서 부반장 됐어요. 와, 진짜요? 부반장 축하드립니다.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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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역사 시간 때 배웠는데 God of Egypt라고 유튜브 치면 나와요. 아, 그거 재밌게 보셨구나. 이집트 재밌죠? 모든 길은 이집트로 이어진다. <laughs> 아닌가? 딸기. 딸기가 다 그렇게까지 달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직까진 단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김치아트님. 치치쿠로 와주셨군요. 반갑습니다. 딸기는 먹을 때 이 씨앗같이 생긴 점, 그거 씹히는 소리가 또 좋죠. 저는 딸기 쉬어서 못 먹어요. 오, 딸기가 시다고요? 약간 신맛도 있긴 한데 저희 집안 내력 이 신 거 잘 못 먹어요. 어떡해. 딸기가 그 딸기 맛이 있는데 그거를 못 먹는다라는 거 아쉬우시겠어요. 그래도 이 딸기 맛을 아예 모르고 신 거를 잘 못 먹는다. 딸기 맛을 별로로 느껴진다. 그러면 뭐 그렇게 아쉽다라는 느낌이 안 들 수도 있죠. 사람은 경험으로 인해서 기준치가 확장, 증가되는 법이니까요. 딸기는 설탕에 찍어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데, 근데 저는 그 설탕 찍어 먹었을 때 그 설탕에 가루 씹히는 거 있죠? 그게 저는 식감이 별로여가지고 단맛도 그렇게까지 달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설탕 잘 안 뿌려 먹어요. 토마토도 설탕 뿌려 먹는다고 하잖아요. 저는 토마토 이제는 그냥 먹어요. 뭐 중고등학생 10대 때는 토마토를 거의 안 먹고 중고등학교, 고등학교쯤 지나서 토마토를 먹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설탕 뿌려서 먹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설탕 뿌려진 게 있으면 그냥 먹는, 하지만 그것도 즐겨 먹지는 않았거든요. 이제는 그냥 토마토 생으로도 먹고 그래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했습니다. 지금 이 시간만큼은 황금처럼 가치 있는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랄게요. 금밤입니다. 지금은 딸기 먹방입니다. 스트로베리, 모지토, 베리 베리 베리. 곤방와 안녕하세요.
저 오늘 아파서 조퇴했어요. 조퇴했는데 왜 이렇게 아직 시간이 늦었는데 안 자고 있어요. 근데 조퇴하면은 몸이 조금 더 괜찮아지는 게 없지 않아 있긴 한데 <laughs> 조퇴하기 전까지는 아팠는데 조퇴하니까 좀 몸이 괜찮아져. 그런 경우 많죠. 고어 영화를 안 무서워하나요? 괜찮게 보는 것 같아요. 약간 너무 고어 영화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영화적으로 보이지 실제로 안 보이는 느낌이랄까. 차라리 손톱이 부러지는 그게 저는 더 아파 보이지 그냥 발이 부득 발이 뚝 떨어지는 그런 영화는 그렇게까지 힘들게 생각이 안 들어요. 에일리언 같은 거. 안녕하세요. 고기동 얼음박치기님. 고기동 얼음박치기, 고기동 얼음박치기, 고기동 얼음박치기, 고기동 얼음박치기, 고기동 얼음박치기, 고기동 얼음박치기. 아, 살에 들린 뻔했어. 오늘 낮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오늘 낮에 유튜브 행사 갔다 왔거든요. 요즘 작년부터 유튜브에서 유튜브 크리에이터 클럽이라고 유튜브가 시행하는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행사장 다녀왔습니다. 선물도 몇 개 받았는데 제가 이따가 그거 보여드릴게요. 어떤 거 받았나.
그리고 어떤 거 받았는지 보여드리고, 영상은 찍긴 했거든요. 근데 그 영상을 어떻게 올릴지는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편집해서 본 채널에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서브 채널 금밤 보관함에다가 올릴 수도 있고요. 조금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거는 올리긴 올릴 거예요.